여기 성인이 된 후 다시 한번 수학여행을 떠나기로 한 대학생들이 있다. 각기 다른 친구들이 모여 떠나는 이 여행엔 과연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가정통신문을 배부받은 네 사람이 경주에 모였다.
얘들아, 내가 제미나이로 일정 열심히 짜봤는데 한번 봐볼래?
야심차게 짜온 계획에 대해 설명하는 혜인.
이거 한번 봐봐.
아니요.
그런데 승희는 신발까지 집어든 채 영 집중하지 못한다.
날씨가 오늘은 좀 약간 아침에는 얘들아?
제가요, 케이티엑스를 탔는데 제 앞에 있는 남성분이 제 새 신발에다가 구두 자국을 이렇게 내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제 옆자리가 윤정 언니였거든요. 윤정 언니 앞자리 할아버지는 그냥 발을 이렇게 쫙!
밥 먹으러 갈 거여서 소욱으로 갈 거야.
뭐 하는데?
맛있는 거.
제이 맞아?
혜인의 안내로 시작된 본격적인 여정. 첫 번째 도착지는 맛있는 먹거리들이 가득한 경주의 hot place, 황리단길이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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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사진, 사진 좀 찍.
음식이 나왔지만 그 누구도 사진에 대한 윤정의 열정을 막을 순 없다.
아, 잠깐만.
됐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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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 사진이 진짜 여행의 전부야.
이제 먹어도 돼?
아니, 잠깐만. 이 휴대폰이 진짜 카메라에서 잘 나와가지고 사진을 좀 되게 다양한 각도에서 지금 정교하게 찍어야 돼가지고 좀 기다려줘. 잠깐만. 봐봐, 근데 이걸 어떻게 안 찍냐고.
사진을 찍는 것도 모자라 음식에 그림까지 그려넣는 윤정. 아무리 투박하게 그린 그림도 생성형 에이아이만 거치면 멋진 꽃이 된다.
어. 얘들아, 이쪽으로 가면 돼.
또다시 혜인의 주도로 발걸음을 돌리는 이들. 이번엔 입구부터 아기자기한 소녀 감성의 카페에 도착했다.
안녕하세요.
윤정이 사진 또 찍어?
이제 적응할 때 되지 않았나?
오늘 한 천팔백 장 찍은 것 같은데?
내 목표는 삼천 장이야. 이렇게까지 작대, 이렇게까지. 근데 이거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사진 안 찍을 수가 없지 않나요?
어느새 그녀의 포토타임에 적응한 듯 묵묵히 그녀를 기다려주는 모습이다.
원래 요즘 엠지들은 이렇게 좋은 카메라 쥐어주면 사진 이삼백 장씩 찍곤 해요. 왜냐면 남는 건 사진밖에 없으니까.
걘 좀 과해요.
내가 너네랑 사진을 하나 찍고 싶어가지고. 봐봐. 이게 그냥 테이블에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 어때? 그치?
대박!
그래서 삼각대가 필요 없이 그냥 우리의 우정 사진 이렇게 찍을 수 있어. 자, 해볼게.
진짜 너무 좋다.
하나, 둘, 셋. 그거 봐, 이렇게 계속 뜨는 거 보여?
헐, 너무 좋은데?
진짜 짱이지? 여기 계속 떠.
대박.
얘들아, 내가 오늘 일정 짜봤거든? 여기다 이렇게 짜봤는데 한번 볼래?
남은 하루를 여유롭게 보내세요.
오. 오.
오늘 일정이 여섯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일정은 로즈데파리 카페입니다.
아니, 언니 제이력의 비결이 이게 있었구나. 근데 그러면 나도 이거 쓰면은 제이가 될 수 있는 건가?
그렇게 한창 수다를 떤 뒤 드디어 관광을 하러 이동하나 했지만 다음 일정도 역시나 먹거리 탐방이다. 경주여행의 필수 간식 중 하나인 십원빵. 사이좋게 치즈를 늘리는 모습이 제법 귀엽다. 이제 본격적으로 경주의 공기를 만끽하러 움직인다.
언니 탈래? 왜, 왜? 이거 승희 너무.
와, 진짜 덥겠는데?
수많은 봉긋한 무덤들이 푸른 잔디로 솟아있는 곳 대릉원. 시간여행을 온 듯 고요하고 신비로운 분위기가 곳곳에서 피어난다.
우리 다섯 시까지는 첨성대 가야 돼.
이곳에서도 윤정의 카메라는 꺼지지 않는다.
아니, 사진 좀 그만 찍어.
야, 이거 봐봐. 화질 진짜 좋거든? 그러니까 너 유튜브 영상 그냥 엄한 걸로 찍지 말고 그냥 이걸로 찍어.
유튜버 채은에게 갤럭시 Z 폴드 세븐의 깜짝 놀랄 기능을 설명하는 윤정. 그렇게 채은의 무대가 시작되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이거 되게 엉덩이처럼 생겼죠?
채은은 반신반의하며 노이즈 제거 기능을 활용해 주변 소음을 지워보기 시작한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이거 되게 엉덩이처럼 생겼죠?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봤어? 아니, 아니 이것도 되는 거 알았어?
완벽하게 지워진 소음에 채은의 흥분이 한껏 고조되었다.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노이즈가 제거가 되는 거야. 사람들 소음이 없어지는 거야.
알아, 알아. 진짜 괜히 알려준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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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번엔 책방에 들르게 된 네 사람. 이곳에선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보면은 너무 귀여워. 이거 봐봐요. 하나 사실 생각 있나요? 고민 좀. 아,
정신없는 와중에도 채은의 질문에 곧잘 대답해주는 승희와 혜인.
혹시 엽서 사실 건가요? 너무 예쁘다. 이거 뭔지 아시죠? 그거 장줄리앙 지금 지폴드 코엑스에서 팝업하고 있잖아요. 그분의 작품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헉? 너무 반가운데?
모처럼 아는 작가를 만나 잔뜩 들뜬 기색이다. 이번엔 경주라는 지역에 가장 잘 어울리는 문화유산을 만나러 떠나본다. 천삼백 년 전 신라의 하늘을 향해 세워진 돌탑 첨성대.
언니, 언니, 언니. 이거 이름이 왜 첨성대야?
야, 채연아, 일정 확인했어?
언니?
우리 여덟 시까지 가야 돼.
언니?
궁금한 게 정말 많은 승희.
언니, 언니. 이거 이름이 왜 첨성대야?
그러나 누구 하나 시원하게 정답을 알려주지 못한다.
언제 지어졌어? 왜 이렇게 낮아?
아름다운 국가문화유산을 그냥 즐겨. 그렇게 뭐 너무 많이 궁금해하지 말고 이게 얼마나 아름답니?
궁금하잖아.
그냥 즐겨. 그냥 눈을 감으란 말이야.
궁금하잖아.
그냥 즐겨.
채연아, 뭐해?
나 편집.
너는 첨성대 이름이 왜 첨성대인지 알아?
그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
이거 왜 이렇게 낮은지 알아?
예, 아니면은 여기 제미나이에다가 검색을 해보자. 봐봐.
응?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런 게
생성형 에이아이 제미나이를 활용해 승희의 궁금증을 해결해주려는 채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치는 거야.
음! 야, 얘가 다 알려주네! 나 잠깐만 좀 빌릴게.
아니, 그, 나, 나 편집.
승희는 정말이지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뜬 기분이다.
채연아, 채연아. 내가 이거 제미나이 한번 써봤는데 되게 유용하더라.
응.
첨성대 이름 기원 아까 내가 물어봤었잖아. 별을 우러러본다는 뜻이래.
어.
그리고 첨성대가 낮은 이유도 찾아봤거든?
어.
근데 여기 보면은 지진 대비한, 지진 대비한 내진 설계 때문이라는 여러 가지 해석이 존재한다는 거야.
어. 음. 아, 재미나이가 똑똑하긴 하네.
그치, 그치, 그치.
어.
첨성대 지어진 거 언제게?
어, 어.
순식간에 어둠으로 물들어가는 하늘. 이대로 여행을 끝내긴 아쉬워 야경을 보러 이곳에 왔다. 고즈넉한 연못에 비치는 아름다운 누각들이 있는 곳 동궁과 월지.
야, 나 이거 지금 나 이거 쓸 테니까 사진 한 번만 찍어줘. 봐봐. 요거 누르면 되거든? 요걸로 이거 한 번만 찍어줘. 알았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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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 야, 잠깐 다시 갈게.
오케이.
반짝이는 야경을 담아내고픈 채은의 욕심으로 승희에겐 어느새 막중한 임무가 주어졌다.
야, 찍었어. 봐봐, 봐봐.
야, 일로 와봐.
아니, 좋은 카메라 주면 뭐하냐고요. 사진을 못 찍는다. 아이.
재미나야, 밤에 사진 잘 찍는 방법 좀 알려줘. 알겠어, 알겠어. 다시 서봐.
결국 갤럭시 Z 폴드 세븐의 Nightography 기능을 활용해 다시 한번 사진을 찍어본다. 비로소 환하게 빛나는 채은의 얼굴. 자신감을 되찾은 승희는 에이아이 Photo Assist 기능으로 배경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준다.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그 마지막으로 저기 인생 네컷 있거든? 저거만 찍고 가자. 지금 저기 바로 있어. 저기 이제 백 미터도 안 걸려. 진짜로, 진짜로.
결국 또 한 번 카메라 앞에 서게 된 네 사람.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포즈를 정해본다. 이걸로 사 인 사 색의 여행은 마침표를 찍게 되었다. 하고 싶은 것도 좋아하는 것도 전부 다르지만 같이 있을 때 더 행복한 이들이다. 배움을 닦는 여행 수학여행은 역사도 문화도 아닌 서로에 대해 배워갈 수 있는 값진 여행이었다. 하기 싫은 것보단 하고 싶은 게 훨씬 많을 이들의 유스는 지금 이 순간에도 찬란하게 빛나고 있다.
아니, 사진이 진짜 여행의 전부야. <laughs>
윤정 언니 앞자리 할아버지는 그냥 발을 이렇게 쫙 펴가지고.
얘들아, 우리 이제 갈까? 대릉원 가야 돼.